키야, 오늘은 뚜루를 해보겠습니다. 쪽, 쪽, 뚜루뚜뚜뚜뚜뚜. 에헤이. 음, 조금만 더 가면 대형 상자. 음, 오케이, 오케이. 이게 마침 팔백 개네요. 새로운 맵이 떴거든요? 이 솔로 쇼다운. 이거 아이언 처치를 하면 되는데, 이게 원거리가 잘 안 되니까. 음, 갑자기 또 올리겠다. 아우, 꼈어. 어, 음, 음. 아, 진짜 다행이다. 어, 뭐야? 아니, 로봇이다. 로봇이 저거 안 돼. 아, 진짜 이거 극혐인데, 다이너. 좀 빨라지게. 아니, 안 빨라지는구나. 진짜 너무 있었잖아. 아, 바보. 얘 있거든, 진짜. 와, 어차피 다 졌어. 나 원거리야. 마지막 한 발 남은 거 망했어. 어차피 이게 지금 이 밑에 거라서 솔킬 안 올라가고, 그리고 이 맵 이렇게 한 저 미션 다 찰 때까지만 할게요. 그리고 오늘의 메인 브롤볼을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설명해드릴 게 있는데, 그 가지들이 새로 나왔잖아요. 근데 저 그거 뽑았어요. 대형상 메가 상자 하나 껐는데 뽑았거든요. 그리고 전에는 또 모티스 두 번째 가세 생존용 생존용 삽 그것도 얻었거든요. 그리고 콜트 실버 bullet도 얻었어요. 다 상자에서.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방송도 킨 거고. 본지 얼마 안 돼서. 어어, 어, 뛴다. 자, 먹을까? 너무 욕심인 것 같은데 일단 먹자. 어, 또 꼈어.
팔백 초 느리는 거 진짜 극혐이네. 야, 니 와봐, 와봐, 나와. 저거 짜다. 헤헤, 인성질. 이제 일 킬만 더 하면 되니까 일단 한 판 더 달릴게요. 저는 그 상대를 모르는 바로 까는 게 뭐였어? 리코 상대 많이 쓰네. 리코도 사실상 좋아 보이긴 해. 그래서 리코도 사실상 좋아 보이긴 해요. 허허허. 게임 겁나 못하네. 그럼 리코 사실상 좋아 보이는 거 없어요. 전 초일이 브롤러 그래가지고 오예 극혐. 아, 그래도 일 킬 했으니까 막 됐지. 바로 까버릴게요. 뭘까? 그니까 그냥 깎고. <laughs> 틱 신규 가젯. 이거 진, 진짜 사기예요. 일 초 동안 무적이었다가 갑자기 폭발해서 천 피해. 한번 인게임에서 보여드릴게요. 오랜만에 무인도 침략 틱으로. 틱으로 어떻게 무인도 침략을 하냐. 일단 보고 하시죠. 바로 죽으면 안 돼요. 엄청 막음시. 이거 일단 먹고. 애들 오면 그냥 바로 가져 써볼게요. 노란 방패가 생기면서 무적. 야, 이 쪼꼬미들 일로와. 쪼꼬미 백구 발사! 어, 무적! 팍! 저 레온 바로 바로 저기까지 가서 죽이는 음, 받자. 받자. 레온 진짜 언제 오니? 레온 진짜 언제 와? 일 등 해볼게요, 한번 틱으로. 오! 그 노래!
무적, 무적! 오케이! 개꿀! 궁 안 맞았어. 이게 바로 틱 윈도우 침략에서 일 등 하는 법. 가젯만 있으면 끝. 틱 새로운 가젯만 있으면 끝. 근데 아까 인원이 너무 적어서 그랬어요. 게임 왕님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안 돼! 뚝배기! 근데 이거 틱 새로운 가젯 사기 같아요, 진짜. 그쵸? 이게 뭐야, 이 팬들이? 팬들이 생겼어. 어, 잘가. 넌 죽었어. 넌 이미 죽은 운명. 가자, 하나 남았다. 야, 아껴야 돼. 너무 부시해. 저 만 이천, 만 이천. 그런 일 년을 접어서 아주 오랜만에 들어온 거예요. 오, 무섭다. 아우. 다들 뭐? 아, 아깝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같이 하실 수 있어요. 같이 하실래요? 쉘리 안드로이드 하고 있. 두두두두두두. 근데 트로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력이 중요하죠. 근데 저희 친선 게임에서 할래요? 친선 게임에서 실력을 봐야죠. 친추 코드요? 친구 추가. 여기 친추 코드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네, 에이에이. 응? 응? 뭐? 응? 뭐? What? What? 친구 구십삼 명. 응. 이, 이거 우리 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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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는 이만 트로, 이만 천 트로피.
친추 걸었습니까? 저 클럽 오입이 있네요. 뭐 새로운 거 있나? 과제 세 개. 한 개 넘어서. 아, 뭐 선택 안 해. 아, 진짜. 자기가 해놓고 화내기. 안녕하세요, 김민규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같이 하실 수 있어요. 이제 저, 저 지금 클럽에서 이십칠 등. 꼴등은 무비 이. 음. 와, 그래도 싫어? 그래도 전설 하나라도 있어야지. 뭐. 그럼 전설이 있을 것 같은, 없, 같은데 없나? 다이아몬드 풀가님, 저기. 다이아몬드 풀가님. 트로피가 저것밖에 안 되는데. 이십사 명? 이걸로? 오, 엠버까지 있어? 미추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풀가님. 저거다. 어, 이거 다 가져가야 돼? 어, 대박. 얘는 킹코드고요. 어, 이것도 없네. 아니군. 근데 다들, 다들 닉네임이 뭐예요? 다시 하실 분은? 음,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닉네임이 뭐예요? 저랑 같이 하실 분은 닉네임이 뭐예요? 음, 저 왜 가젯이 많은 거? 가젯 없는 거, 모티스 가젯은 누가 있어? 빰빠라님, 게임 왕님 아세요? 저는 게임 왕님 몰라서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빰빠라님 벌써 들어왔어요? Hi hi. 음, 셸리가 아, 잠깐만요. 빰빠라님, 저하고 일 대일 하실래요? 맵을 일단 만들어야 돼. 바운티에서 일단 이렇게 맵 만들기 한 다음 끝난 음, 물 하나만 설치해주고 두 개, 세 개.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일 대일 될 것 같아요. 저장. 됐고, 음. 오세요. 들어오세요.
동생이에요.
아, 못생긴 동생이에요.
아야!
귀여운 척하지 마. 아! 아!
동생이에요.
일 대일 하세요.
응.
자, 빰빠라님 캐릭터 뭐 할 거예요? 빰빰빰. 빰빠라님 캐릭터 뭐 할 거예요?
빰빠라님
캐릭터 뭐예요? 빰빠라님 캐릭터 뭐시라고요?
캐릭터가 뭐예요?
똑같이 그 캐릭터를 해야 알죠.
하이퍼.
그럼, 그럼 난 브록을 해야 되겠군. 하이퍼가 없어서. 브록 어디 있지? 여기 있죠.
It's go time.
로켓컨즈 갑시다. 일 대일.
재밌겠다. 근데 나는 오빠 있잖아. 나는
Time to move to the
일 대일.
어,
boombox groove.
어 브롤스타즈를 잘 못해.
Rock don't stop.
아니,
Oh, you're so lucky.
아, 무빙 너무 안 돼.
It's time to level up.
아,
Whoa, whoa, whoa!
워워워. 예측샷 너무 못함.
Oh, you're so lucky!
아! 너무 못함.
Time to move to the boombox crew.
인성 논란. 어, 감사. 아니다.
Woo! Take the L!
왜 궁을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The box goes boom!
난 궁이 좋아서. 파이퍼 죽으려면 이거 다 맞아야 되는데 난 두 방만 맞으면 컷이에요.
Don't do that!
아! 둘 다 안 다죠? 어, 심장질기.
Okay, okay, you got skills.
아!
Gotta get that loot.
아, 이게 안 맞네. 스콜이 쨌네, 이거.
For real?
빰빠라님, 다음 판에는, 어, 이렇게 하시죠. 이 판 끝나고 둘 다 그걸로 해요. 둘 다 그, 콜트? 콜트인가? 둘 다 콜트로 해요.
Oh, you're so lucky. It's time to level up. You got wrecked. You gotta be kidding.
졌다, 이거. 힐. 이길 수 있나?
For real?
이겼다! 와!
You got wrecked.
끌게요.